대구 고검.
아,
대구고검 차장.
예.
대, 대구 고검 차장.
예.
예.
이분들은 지금 떨고 있을까요?
포기하고 있겠죠, 이제. 어, 포기하고 자기가 과연 형사처벌을 받을 것인가 라는 걱정을 해야 되는데, 그것이 이제 이번에 조금 시민분들 <clears throat> 여러분께서 알아야 될 것이, 본인들이 특수활동비에서 후배들한테 격려금을 준 것이다, 이렇게 지금 해명을 했잖아요.
아, 어, 예,
그런데 중앙지검장은 수사를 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특수활동비가 일부 있는데 법무부 검찰국장은 그런 자리가 아니에요.
예. 안태근. 아, 아.
그 법무부 장관도 특수활동비가 없어요, 원래는. 그러니까 이거를 제대로 검찰 내부를 아는 사람들은 뭘, 어, 어떻게 지금 알고 있냐면, 원래 법무부가, 그러니까 대검은 예산 청구할 적에 뭐 별도의 그 권한이 없기 때문에 법무부가 신청을 하지 않습니까?
어허. 예, 예,
국회에다가. 그럼 법무부가 특수활동비 예산은 법무부 예산으로 나오는 겁니다. 근데 그거를 고스란히 대검에 내려줘가지고 총장이 쓰는 거거든요.
예.
예, 수사에 수반되는 그런 돈이기 때문에.
검찰총장이, 아, 아, 예. 음.
특수활동비의 명목이라는 게 비밀리에 운용되는 돈이라서 입증도 하면 안 되고 사인만 있으면 된다는 거잖아요, 원래. 그래서 국정원이 쓰고 뭐 이러는 거잖아요, 명분상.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대검, 그러니까 검찰총장이 원래 특수활동비는 다 쓰는 거고요.
음.
거기서 일부를 장관을 줘가지고 장관이 쓴다라는 게 내부적으로 지금 다 알려져 있는 통념이에요. 그런데 지금, 예, 원래는 없는데.
음, 원래 장관 없는데? 음.
그러니까 장관도 없잖아요, 지금은.
예.
장관도 없고 차관도 없단 말입니다.
근데 특수활동비를 어디서 받았어, 그럼?
그러니까 특수활동비를 장관이 쓰게 돼 있는 특수활동비를 관리하는 금고지기가 검찰국장이란 말이에요. 법무부에서 예산을 담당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아하, 예산을 담당하니까.
예. 그러니까 장관한테 가야 될 돈을 자기가 좀 땡겨놨다가 썼거나 <laughs>
전문용어로 슈킹.
예, 횡령이죠, 횡령.
아니면은 장관이 쓰는 거를 그냥 장관 없는 김에 내가 대신 써도 된다 하고 썼거나 이런 문제가 있어요.
아하.
그러니까 용도 자체가 원래 특수활동비 그 목적에 반하는 데 썼잖아요.
예.
음.
예.
일, 일종의 로비하는 데 쓴 거예요.
그렇죠.
예?
자기 잘 봐줬다고 고맙다고.
예.
그러면 원래 용도에 사용하지 않은 거는 다 횡령이라고 봐요.
예.
그러니까 사백오십억 정도로 예상된다는 거 아니에요.
아.
안태근 국장이 사용했던 거. 사백오십, 사십, 사백오십 원, 아, 오십사, 아까 말이 거의 사백오십억이 아니고 사백오십만 원.
그래요? 참. 천천히요. 천천히 하세요.
예.
사백오십만 원.
어, 사백오십만 원인데 이 횡령을 하는 셈이죠.
어, 그날 사백오십만 원 썼어요?
예, 봉투 지급액이.
예.
지급액이.
동수지급액이, 그러니까 음식, 음식값은 이영렬 검사장이 예약을 해놓은 거 봐서
아,
예.
이영렬 검사장이 계산했을 가능성이 높았고, 음. 돈 봉투가 안태근 국장이 어, 서울지검의 그 검사들에게 지급한 금액이 사백오십만 원이라는 거예요.
예. 사백오십만 원도 횡령에 해당하나요?
거기다가 뇌물성도 있잖아요.
어, 딱, 딱 떨어지는 거죠.
이건 단지 횡령뿐만 아니라.
횡령과 뇌물의
예, 예, 예.
아,
경합범이 되는 거죠.
예.
야. 그럼 대구 고검 차장으로 가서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뭐, 똥 밟았다고 생각하죠.
원래는 사표를 내면 대충 받아주는데 공교롭게도 정권 교체가 되니까 안 받아 수리를 안 해준 거 아니에요.
예.
어?
그래도 똥 밟았다가 뭐예요? 변 밟았다 그래야지.
기자분들은 이렇게 얘기하더만요.
<laughs> 예.
그러니까 그
아니 사, 사투리 한 표준말 쓴 거예요, 제가. <laughs>
확인 취재를 했잖아요.
예.
처음에 이거 한겨레가 특종하고 그다음에 봉투 받았냐 안 받았냐 뭐였냐 안 뭐였냐 이런 얘기 할 적에 맨 처음에는 어?
예. 예.
잘 기억이 안 나는데요? 이러더래요.
아, 안태근이, 음.
처음에. 예, 기억이 안 나서 내가 좀 생각해보고 다시 전화하겠다.
예.
이러다가 다음에 또 이제 다시 확인 전화를 하니까 내가 좀 하여튼 어차피 나가야 될 상황인 것 같은데 너무 좀 그 완전히 망가진 모습으로 안 나가게 좀 해달라.
예. 뭐라고 치지 마라. 기자들한테?
예, 이렇게 부탁을 하더래요. 근데 그 목소리가 기자들 얘기에 의하면 평소에 그렇게 기세등등하고 어떻게 보면 건방져 보일 정도로 자신감 있었던 목소리였는데,
오. 어허. 그렇잖아요. 우리가 사진, 그 그림으로 많이 봤잖아요, 안태근.
예, 예. 근데 완전히 풀이 죽어가지고.
예.
근데 그때는 사실은 감찰 지시가 있기도 전이에요.
아하.
그런 상황이었는데 이제 감찰 지시를 하고 자기는 이제 사표 내고 나가면 끝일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사표도 수리를 안 해주고 너는 감찰 조사 받고 수사까지 가야 될지 모른다.
예.
감찰 진행 경과에 대해 간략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십칠 년 오월 십오일 언론 보도 이후 오월 십칠일 어, 대통령 지시에 따라 법무부 감찰관실과 대검찰청 감찰본부는 합동감찰반을 편성하고 본격적인 감찰에 착수하였습니다. 이천십칠 년 사월 이십일일 이영렬 전 서울중앙지검장과 안태근 전 법무부 검찰국장의 만찬 과정에서 금품이 수수된 것과 관련하여 자금 출처와 제공 이유, 지출의 적법 여부, 관련 법령 위반 여부, 법무검찰의 특수활동비 사용 체계 등 확인에 중점을 두고 참석자 전원에게 경위서 제출을 요구한 것을 시작으로 현장조사, 감찰 대상자 전원에 대한 소환조사, 통화 내역 분석, 특수활동비 계좌 및 전 서울중앙지검장과 전 검찰국장 본인 및 가족 계좌 입출금 내역 확인, 예산 담당자, 수행기사, 부속실 직원 등 스물세 명에 대한 참고인 조사, 관련 자료 분석 등 철저한 감찰 조사를 진행하였습니다. 조사 결과 이 사건 만찬은 이천십칠 년 사월 이십일 오전 이영렬 전 지검장이 안태근 전 국장에게 특별수사본부가 저녁 식사를 하기로 했다면서 시간이 되는 검찰국 과장들과 함께 참석할 것을 제의하고 안태근 전 국장이 이를 수락하여 이루어졌으며, 안태근 전 국장이 사월 이십일일 오후 여섯 시 사십 분경 저녁 식사 자리에서 서울중앙지검 특별수사본부의 차장검사, 부장검사에게 백만 원 또는 칠십만 원이 들어있는 봉투를 수사비 명목으로 지급한 후 이영렬 전 지검장도 법무부 검찰과장, 형사기획과장에게 각각 백만 원이 들어있는 봉투를 격려금 명목으로 지급하였고, 어, 참석자 열 명의 식대 합계 구십오만 원은 식사가 진행되는 동안 서울중앙지검장의 수행기사가 서울중앙지검장의 서울, 업무 추진비 카드로 결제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한편 법무부 검찰과장과 형사기획과장은 만찬 직후 식당 앞에서 서울중앙지검 부장 중 한 명에게 봉투를 건네주며 이 전 지검장에게 반환해 줄 것을 부탁하였고, 그 부장은 월요일 출근 후 이 지검장에게 이를 반환하였습니다. 당시 주고받은 금원의 출처는 모두 특수활동비로 확인되었으며, 이영렬 전 지검장이 사용한 특수활동비는 매월 대검으로부터 수령하는 예산으로서 특수, 특수수사부서 검사실 및 각 부과 수사활동비, 수시 수사지원비에 등에 집행하고 있습니다. 안태근 전 국장이 사용한 특수활동비는 검찰활동에 편성된 특수활동비 예산으로서 기획재정부에서 법무부에 배정한 검찰활동 관련 특수활동비는 전액 대검찰청으로 재배정되었다가 그중 일부 금액이 법무부에 배분되어 법무부 장관과 검찰국에서 집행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대상자별 비위 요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이영렬 전 서울중앙지검장은 이천십칠 년 사월 이십일일 있었던 서울중앙지검 특별수사본부 만찬 회식에 참석한 법무검찰과장, 법무부 검찰과장과 형사기획과장에게 각각 백만 원이 들어있는 봉투를 격려금 명목으로 지급하고 일 인당 구만 오천 원의 식사를 제공하여 두 사람에게 각각 합계 백구만 오천 원의 금품 등을 제공함으로써 청탁금지법을 위반하였고, 검찰과장과 형사기획과장이 서울중앙지검의 수사 등 특수활동을 실제 수행하는 사람이 아님에도 두 사람에게 특수활동비로 위격려금을 지급하여 예산 집행지침을 위반하였으며, 검찰국장에게도 사교, 의례 목적으로 제공하는 음식물 제한 가액인 삼만 원을 넘는 구만 오천 원의 음식물을 제공하여 청탁금지법을 위반하였고, 위와 같이 만찬 회식 자리에서 금품 등을 제공하여 인사, 형사사건 감독 등 검찰 사무의 공정성에 대한 의심을 초래하는 등 부적절한 처신으로 검사로서의 품위를 손상하고 면전에서 이루어지는 부하 직원들이 부적절한 금품 수수를 제지하지 않고 방관함으로써 지휘 감독을 소홀히 하였습니다. 다만 모임 경위 및 성격, 제공된 금액 등을 종합해 볼 때 이영렬 전 지검장이 지급한 격려금을 뇌물이라고 보기는 어렵고 개인적인 이익을 위해 불법 영득의 의사를 가지고 횡령한 것으로 보기도 어렵다고 판단하였습니다. 안태근 전 검찰국장은 대상자 본인과 우병우 전 민정수석 사이의 통화 내역 관련 의혹이 제기되어 있는 상황에서 특별수사본부의 관련 수사가 종결된 지 나흘 만에 저녁 술자리를 가지고 나아가 특별수사본부 간부인 서울중앙지검 일 차장 검사와 부장검사 다섯 명에게 금품을 지급하여 특별수사본부 수사의 공정성에 대한 신뢰를 심히 훼손하는 등 부적절한 처신을 함으로써 검사로서의 품위를 손상하고 면전에서 이루어지는 부하 직원들의 부적절한 금품 수수를 제지하지 않고 방관함으로써 지휘 감독을 소홀히 하였습니다. 한편 합동감찰반은 관련자 소환조사, 관련 사건 기록 및 통화내역 분석 등을 통해 사실관계를 철저히 조사하고 뇌물죄 관련 판례 및 법리를 면밀히 검토하였으나 모임의 경유 및 성격, 금품 제공 경위, 제공된 금액 등을 종합하여 볼 때 검찰국장이 금품 제공을 우병우 수사팀의 직무수행에 대한 대가성이 있다고 보기는 어렵다고 판단하였고, 특수활동비를 수사비로 지급한 것은 사용 용도를 벗어나지 않으므로 횡령죄나 예산 집행 지침에 해당하지 않는다고 판단하였으며, 검찰국장은 직제 규정에 따른 법무부 장관의 위임에 따라 검찰 행정에 대한 일선검사 지휘감독권과 예산 집행 권한을 가지고 있어 특수활동비의 용도 범위 내에서 지급된 수사비는 청탁금지법상 상급 공직자 등이 주는 금품이거나 공공기관인 법무부가 법무부 소속인 검찰 공무원에게 주는 금품에 해당되므로 청탁금지법 위반이 아니라고 판단하였습니다. 서울중앙지검 일 차장 검사와 부장검사 다섯 명은 저녁 식사 자리에서 금품을 수수, 수수하는 등 직무수행의 공정성에 오해를 불러일으킬 만한 처신을 하여 검사, 검사로서의 품위를 손상하였으며, 검찰과장과 형사기획과장은 비록 당일 이영렬 전 지검장에게 반환해 줄 것을 부탁하며 서울중앙지검 부장에게 격려금 봉투를 건네주었으나 금품을 수수한 사실을 소속 기관장에게 신고하지 않아 청탁금지법상 신고 의무를 위반하였고, 만찬 자리에서 금품을